안녕하세요, 술구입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신박한 아이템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 청소할 때마다 제 손목을 지켜주는 세라봇 로봇 청소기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 세라봇 청소기는 의료기기 전문 업체인 세라젬에서 출시한 국내 최초 살균수 바닥 로봇 청소기인데요. 직접 사용해보고 제가 느꼈던 장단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구성품인데요. 청소기 본체랑 전용 거치대인 cradle이 들어있고, 안심 살균수기 물통과 물탱크, 충전용 어댑터와 리모컨, 유에스비 케이블, 그리고 물걸레와 진입 방지 가이드바, 모서리 쿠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지금 특별 프로모션 사은품으로 걸레 패드 세 개랑 물탱크, 그리고 중간 패드와 먼지 청소포 육십 매가 같이 들어있었습니다. 제가 기존에 사용하고 있던 물걸레 청소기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어, 사이즈는 굉장히 미니멀한 사이즈였고요. 이게 핸들 부분이 있기 때문에 들고 이동하기가 굉장히 편리했어요. 그리고 세라젬 로봇 청소기 같은 경우에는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밑에 보시면은 세 개의 걸레로 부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손이 잘 닿지 않는 모서리 부분이나 뭐 걸레받이 쪽까지 꼼꼼하게 다 청소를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세라봇은 전용 거치대인 cradle이 들어있기 때문에 손쉽게 걸레를 부착을 할 수 있는 점도 굉장히 신박한 것 같았습니다. 자, 그리고 세라봇 같은 경우에는 다른 물걸레 청소기들과는 다르게 걸레판에 뭐 직접 물을 묻힌 걸레를 부착을 해서 사용을 한다거나 그 작은 구멍 안으로 물을 보충하는 방식이 아니고 상부 결합 물 보충 방식으로 물통을 직접 삽입을 해서 장시간 동안 청소가 가능한데요. 먼저 로봇 청소기, 어, 물통에 물을 채운 다음에 전해수기 살균기에 결합을 하고 작동을 시키면 일반 수돗물이 살균수로 바뀌는 매직이 일어납니다.
먼저 버튼을 눌러서 파란색 엘이디를 확인을 하고 삼 분이 지나면 엘이디가 적색으로 바뀌면서 살균수가 완성이 되는데요. 이때 다시 버튼을 눌러서 꺼주시면 됩니다.
세라봇의 안심 살균수는 공인기관에서 테스트를 완료하고 인증을 받았다고 하고요. 안심 살균수를 이용해서 직접 접촉을 해서 닦는 방식으로 더욱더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청소가 가능합니다. 바닥 살균은 물론 걸레 세균까지 살균이 가능하겠죠. 자, 청소기 물통에 있는 물을 살균수로 변환을 했으면 cradle에 물을 조금 채운 다음에 걸레를 올리고 본체를 올려서 결합만 시켜주면 청소 준비가 완료가 됩니다.
자, 세라봇 청소기로 집안을 청소해봤는데요. 그 전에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마른 걸레 청소포를 부착 후에 청소기를 한번 돌리고 다시 걸레를 붙여서 물걸레 청소를 돌려주면 훨씬 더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리모컨이 들어있기 때문에 쉽게 조작이 가능하고요. 어, 보시는 것처럼 어, smart sensing 기술로 장애물을 감지해서 의자나 다리 사이도 좀 끼임 없이 잘 피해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군데군데 매일 생기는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강아지를 키우기 때문에 강아지 발바닥 자국이라든지 어, 뭐 쉬야한 흔적이라든지 이런 게 어, 힘들이지 않고 처리할 수 있어서 굉장히 편했습니다. 사용 모드 보시면은 꼼꼼 청소 모드가 있고요. 그리고 집중 청소 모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곳을 강하게 손으로 닦는 것처럼 빙글빙글 돌면서 청소를 해주는 모드고요. 구석과 모서리를 청소할 수 있는 벽면 청소 모드, 방금 말씀드린 꼼꼼, 집중, 벽면 요 세 가지를 번갈아 가면서 두 시간 동안 연속으로 청소하는 자동 청소 모드, 물 공급이 중단이 되면서 뽀송뽀송하게 마무리를 할 수 있는 마른 청소 모드, 마지막으로 저소음으로 청소기가 돌아가는 야간 청소 모드, 요 여섯 가지가 있는데, 일상적인 물걸레 청소는 저는 그냥 자동 모드로 돌리는 게 좋을 것 같았어요. 제가 사용을 해본 결과. 자, 사용 후에 제가 느낀 장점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무겁게 직접 청소할 필요가 없다는 거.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 두 번째로는 국내 최초로 바닥까지 안심살균수로 청소할 수 있다는 점. 아무래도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강아지를 키우는데,
강아지가 쉬야를 하고 밟은 다음에 막 이렇게 밟고 다니면 생기는 발바닥 자국 있죠. 이거는 매일매일 청소해도 쉬야를 할 때마다 계속 묻어나와요. 이건 강아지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밀대 물걸레 청소기로 그 부분을 계속 청소를 하거나 무릎을 굽혀서 직접 걸레질을 하게 되면은 손목도 너무 아프고 매번 이거를 하기가 귀찮았거든요.
근데 세라봇 자동 청소 모드로 그냥 돌려놓으면 두 시간 동안 알아서 막 돌아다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했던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장점은 먼지포를 이용하게 되면 청소기 없이도 머리카락이나 먼지 등이 흡착이 가능해서 너무너무 편리했어요. 오 분 정도만 돌렸는데도 먼지랑 머리카락이 굉장히 많이 묻어나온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사 제품, 이제 다른 물걸레 청소기랑 비교를 했을 때 솔직히 걸레질의 속도는 비슷했어요. 막 엄청 빨리빨리 막 돌아다니면서 청소를 해주지는 않아요. 근데 세라봇 자체가 청소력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게 꾹 눌러서 돌아가거든요. 걸레가 또 세 개이기 때문에 조금 더 꼼꼼하게 닦이는 것 같았고, 왜 물걸레 이렇게 밀대 물걸레 청소기 돌릴 때 어떤 부분이 좀 안 지워지면은 저는 발로 이렇게 밟거든요.
네, 무슨 말인지 모르시려나? 이렇게 발로 헤드 부분 밟아서 닦아보신 적 없으세요? 저는 항상 그랬어요. 이게 걸레질 같은 경우에는 빨리빨리 하는 것보다 좀 이렇게 힘을 줘서 눌러서 닦는 게 훨씬 꼼꼼하게 잘 닦이거든요. 손걸레질도 이렇게 설렁설렁 하면은 효과가 없잖아요. 근데 세라봇을 사용했을 때는 이러는 수고가 없어서 더욱 만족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단점을 말씀을 드릴 건데, 단점 중에 첫 번째가 자동 청소 모드는 아까 한번 돌리면 두 시간 동안 돌아간다고 했잖아요. 근데 다른 청소 모드는 자동으로 꺼지지가 않아요. 어, 청소 시간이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직접 꺼줘야 한다는 점, 그게 단점인데, 집 안에 있을 때는 이 리모컨으로 조작을 하면 돼서 어, 좀 커버가 될 것 같고, 대신에 외출을 할 때는 그러면 무조건 그냥 자동 청소 모드로 돌려놓고 가야겠죠? 그럼 두 시간 뒤에 꺼지니까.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여기 물통 있죠. 청소기에 끼우는 요 물통이 하나라서 조금 아쉽다 정도가 될 건데, 저는 제가 받았던 물건은 특별 프로모션으로 해서 물통 하나가 사은품으로 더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물통은 따로 구매를 하거나 아니면 뭐 이런 프로모션 기간에 하나를 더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큰 단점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가격대가 조금 부담스럽다는 건데, 가격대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월 만 원 후반대로 렌탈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세라젬 공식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거운 밀대 청소기라든지 각종 유해 세균들로부터 해방할 수 있는 스마트한 라이프를 여러분 모두 누려볼 수 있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세라젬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